네, 오늘 함께 분석할 종목, 바로 범한 퓨얼셀입니다. 자, 최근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준 뒤에, 현재 상단에서, 어, 좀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범한 피어세를 수석 관련주로서 정책적 지원과 함께 미래 성장성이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중요한 구간에서 성공적으로 지지를 하고 다음 상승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저희 지금부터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저랑 같이 범한 피어세 차트 흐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다두 번째로는 종목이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 도 어떤 스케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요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지 손실 보시지 않고 큰 수익 낼수 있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을 할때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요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러신 분들 오늘 진짜 큰 행운 잡으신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자료가 있는데요. 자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 가격 다 무시하고 이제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우측에 고정된 번호 이 번호로 문자 2번 보내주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소진되면 영영 못 받으니까요. 빨리 요거부터 신청을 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설명은 영상 후반부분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한분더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셔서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아마 일주일 정도면은 다 읽을 수 있을 텐데요. 아주 머리에 쏙쏙 들어올 거예요. 다 읽고 나서 제가 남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 이게 그때, 이런 내용이었구나, 라는 깨달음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주식 실력은 어때요? 엄청나게 올라가. 거예요. 그리고 이 특강 자료를 활용해서 나중에 강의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때는 아마 무료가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받아 두시길 바라겠고요. 네, 친환경 에너지 수소 연료 관련주 이 범한피어셀이 이번에는 잠수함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 범한피어셀의 주요 고객사죠. 하나오션과 현대중공업이 공동으로 입찰한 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서 최종 결선 후보에 오르면서 이 실적 호전에 대한 기대감이 범한 퓨어셀까지 함께 커져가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 하나오션과 현대중공업이 함께 참여한 이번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총 140억 달러로 하나로는 약 18조 원의 규모로서 이 독일 기업과 함께 최종 쇼리스트에 선정이 된 것으로 확인되고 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범한 퓨어셀이 왜 관련 종목으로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지또 함께 봐줘야 되겠죠. 하나 오션과 이현대중공업이 이번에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 최종 후보로 올라주면서 이두 기업의 연료전지 시스템을 공급하는 범안 퓨어셀의 기술력이 시장에서 재조명이 되면서 관련 종목으로서 이제 함께 빛을 보고 있는 거예요. 주목을 받아주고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이 최종 결정이 내려진 거는 아니지만은 앞으로 이 최종 사업자로 선정될 경우 이범안 퓨어셀은 다시 한번더 강한 상승 모멘텀을 시장에서 한 차례 더 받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범안피어스의 차트 보면서 조금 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이범안피어스의 차트입니다. 자, 일단 이 차트를 크게 보면은 특이점이 몇 군데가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쵸? 어, 이 차트를 좀 자세하게 좀 볼게요. 이 작년에 매집했던 구간에서 물량을 털어내고, 털어냈습니다. 여기서 고점에서. 자, 근데 올해 다시 이 추가적으로 매집이 들어와진지적이 고선의 차트에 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화면을 보고 있으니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고점 구간을 정확하게 두 차례 찍어주면서 이쌍 고점 형태를 만들고 조정에 들어가 준 모습인데요. 이 조정을 받아주는 과정에서 자, 쌍고점을 찍어주고 바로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일정 구간을 지지해주는 모습이 착이 되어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게다가 이 앞전의 고점 라인에서 여기서죠. 여기서. 음, 이렇게 조정을 받지 않고 한 차례 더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갔었더라면 종목이 맥점을 돌파하는 구간으로서 더욱 더큰 상승의 동력을 얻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고 조정을 택했다라는 거 요거는 우리가 좀 기억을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이 부분은 우리가 트레이딩하면서 의심을 갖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차트를 조금만 가까이서 볼게요. 이 최근에 진행이 된 매집이 지금 보이시는 8월 27일 날에 음봉에서는 털지 못했기 때문에 이구 1일 날 고점을 찍어 준 형태의 흐름이 차트에서 나와 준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이날의 거래량만으로, 이날의 고점만으로 매집된 물량이 전부 다 나가야 수 있냐라고 물어본다면, 은 그러기는 아마 힘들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범한 피오셀 앞으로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될지 함께 보도록 할게요. 현재 이 종목을 보유 중이라면요. 자, 24,000원 라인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범한 피오셀이 조정을 받아도 절대로 깨면 안 되는 라인으로, 자, 그 구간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단기적으로이 종목이 상승이 나아주기 위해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25,000원 라인을 세지 않고 이 안에서 조정을 좀 받아주는 흐름이 유지가 돼야 돼요. 따라서 해당 구간은 종목이 크게 이탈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여러분 여유를 가지고 종목 조금 더 지켜봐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은 27,000원 라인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종목이 해당 구간을 돌파 톤치지 안착하는 흐름이 차트상에서 나와주게 된다면은 주저하지 마시고 타점 잡아주시면 됩니다. 범원표세를 상승시에 어, 여기서 한번 요거 좀더 아래겠네요. 이쯤에서 한번 이제 저항을 맞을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트레이딩하면서 참고 사항으로 봐주시면 돼요. 네, 이런 종목 개름 누가 지켜보나요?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린 구간이 다시 온다면은 매수 타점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빠르게 공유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 제도 많이 받아보신 분들은 여기서 수익 시간도 많이 하셨을 건데요. 자, 그런 분들 계속해서 도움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시는 번 0107397-2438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4번 피어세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왜 무료냐면요. 여러분 이걸 좀 해주셔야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래서 이 채널이 상승하는데 도움을 좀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료예요. 그러니까 부담갖지 마시고요. 옆에 보시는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범한 퓨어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범한 퓨어셀로도 정말로, 정말로 큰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히 사항이 있다면은 가장 먼저 저희 소통방에 미리미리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신 분들은 이미 이 소통방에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자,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입장 방법 아주 간단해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에 넘어오시면 되고요. 어, 지금 한천명 정도 이 소통방에 이제 넘게 모여 계신데요. 이 소통방에서는요. 자, 장 시작 전. 꼭 어? 관심 종목에 넣고 당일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 그리고 시장 주도주 그리고 대장주로만 골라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한 종목 매매하지 마시고요. 이 장전에 제가 드리는 종목만 매매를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률에서는 이 시장에서 절대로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이 주식 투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앞집마다 무료로 이렇게 매일 매일 관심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 돈안 냅니다. 이거 공짜예요. 게다가 뭐 이틀, 3일 기다렸다 오른 정도 절대 아니고요. 자 당일입니다. 당일, 당일날 빠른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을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매일 매일 세 종목씩 추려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아침마다 미국장이 어떻게 흘러갔는지 그리고 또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흘러갈지 여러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뉴스들까지도 실시간으로 모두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관심 종목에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렇게 대응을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매일매일 장중에 쉴새 없이 꼭 봐야 하는 뉴스들, 그리고 지금 보는 것처럼 대장주들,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 그리고 매집주까지 주식으로 손실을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면요. 매일매일 소통방에서 이렇게 공짜로 안내 드리는 무료 추천주, 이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우선은 입장하셔서 이 계좌 회복에만 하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 댓글 열어 보면은 링크 주소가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수통방으로 입장해 주면 되고요. 그럼 저는 여러분들 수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얘기 딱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어떤 선물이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그 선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집중해주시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다르죠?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요. 여러분들의 실력을 자, 무료로 향상시켜드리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제가 드리는 가격들, 이런 부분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다시 한번 돌파가 나와주는 이런 구간들을 짚어드린 것을 보면서 많이 신기해 했을 것 같은데요. 물론 예측한대로 흘러가지 못한 종목도 있지만 그럴 땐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대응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죠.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인 종목의 반등과 상승을 이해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 고점 부분에서 매매를 해오진 않으셨나요? 그동안 뇌동 매매를 해왔었다면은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것 같습니다. 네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드리는 주식강의 전자책입니다. 자 1강부터 9강까지 이어져 있고요. 각 챕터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 챕터별로 약 15페이지 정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글씨 자체는 큰 글씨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읽을 수가 있고요. 혹여라도 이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하고 걱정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설명이 전부 다 적혀 있기 때문에 내용 자체에 대한 걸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것 같아요. 또 제가 이 소통방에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지속적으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책에서 나온 내용 그대로 이제 실전 매매에서도 바로바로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있죠. 이 주식이라는 건요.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은 이미 시장에서 정해져 있습니다. 이 정해진 시기에 맞춰 재료와 이슈가 함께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을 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일 뿐이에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을 미리 미리 알수 있도록요. 종목의 매집 여부를 판단하는 것부터 그리고 차트의 흐름, 마지막으로 고점 신호까지 이 강의에 모두 담아 냈습니다. 자, 주식을 잘 몰라도, 그리고 주식을 잘 알아도 그동안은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못했던 시장의 규칙을 이번 기회에 한번 배워봤으면 해요. 네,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 각각의 나름대로의 수익공간이 존재합니다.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고요. 보는 것처럼 조정을 받은 후에 자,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하락을 하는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자, 일직선으로 하락을 하지 않고요. 지속적인 조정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게 돼요. 자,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게 되고요. 시장에는 이런 패턴이 존재하고 항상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은 어떻게든 이제 여러분들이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자, 초보 개미들은 항상 돈을 잃고요. 중수개미들은 이런 데서 이제 돌파매매 이런거 시도하다가 돈을 많이 잃죠. 거기다가 이제 고수개미들은 총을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방으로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7강의 주제인데요. 이 시장에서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책한 권에 이책한 권으로 누구나 여러분들도 세력주를 매매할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감을 익힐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여기서 중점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리고 장중의 패턴까지 자, 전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오로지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를 해줘야 합니다. 자, 대장주, 주도주, 매집주만 매매하는 이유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자책에 모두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직접 읽어 보시고, 눈으로만 읽지 마시고, 마음으로 주식의 원리를 이해해 주면 될것 같아요. 읽다 보면 또, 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내가 이래서 그동안 돈을 잃었었네. 라고 새롭게 알아가는 부분도 있으실 거예요. 이게 제 마음 같아가지고는 그냥 첨부 파일로 해가지고 올려놓고 싶어요. 사실. 근데 그렇게 되면 은 일부 악덕 업자들이 이거를 재가공해서 마치 본인들이 만든 자료만이야 이제 유료로 또 재판매할 사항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정말로 뜻이 있고 주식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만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긍정적인 요구도 하지 않고요. 만약에 긍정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그냥 싫어요 누르시고 채널 차단해 주시면 돼요. 어, 모든 분들께 제가 그냥 무료로 첨부 파일로 해서 어, 배포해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이고 그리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방금도 얘기드렸다시피 이 악용되는 거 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 공이 되는 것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클릭해 주시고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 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박스가 나옵니다. 아무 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되고요. 체크하시고 한번더 스크롤 내려주시면은 이제 여기에 성함하고 연락처 정확하게 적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 중에, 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랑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을 하시는지 제가 파악을 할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시는 버튼, 제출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 조금 더 빠르게 연락을 하고 싶다 한다면요. 상단에 아테나 전문가 문자 다이렉트 발신이라고 있어요. 해당 링크 주소 클릭해주시면은 바로 문자 전송으로 연결됩니다. 네, 여러분 빨리 받으셔가지고요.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드리겠습니다.